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니 안녕하세요.
두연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저희가 꿀잼 리뷰로 찾아왔는데 오늘도 예고했듯이 엄청 거대한 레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촬영했던 3개월 묵은 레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그 뽑기샵에서 3개월 동안 그 레진이 뽑히질 않았는데요. 저희가 단돈 9만원에 그 레진을 뽑아서 오늘 들고 왔습니다.
네, 그 레진이 이제 사물함에 꺼낼 때 먼지가 엄청 가득가득하고 확실히 그 3개월 있었던 모습.
네, 묵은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3개월 묵은 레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세히 한번 리뷰를 하러 가시죠.
가시죠.
자, 여러분, 저희가 보이질 않아요.
자, 여러분! 저희 여기 있어요!
<laughs> 이 레진 박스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렇게 저희를 다 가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니까요. 진짜 크지 않나요? 호! 완전 효!
<laughs> 짜잔!
<laughs>
자, 제가 오늘도 개봉을 해볼 텐데요.
네, 개봉 전문 고니가 여러분들에게 레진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그렇습니다. 이 레진은 LBS 쿠마라고 보통 부르시고요.
네.
LB Studios라고 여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가격은 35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요게 버전이 두 가지 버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일반형이랑 아마 고급형이 있을 거예요.
네. 이거는 무슨 형인가요?
고급형입니다.
오, 고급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좀 비싸고요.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그렇군. <laughs> 왜 저래? 아, 빨리 열어요!
아니 열고 있는 거야 이거.
안에는 일단 스티로폼이 있네.
네, 그리고 쿠마.
오늘 스티로폼 많이 날리겠는데요? 포스터 같은 건가요?
네, 이게 뭐 약간 보증서 같은 느낌이죠, 사실. 이게 LBS 스튜디오라고 이제 적혀 있고요. 보증서 이게 꼭 필수입니다. 저는 있어요.
<laughs> 네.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이거를 바닥에 내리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먼지.
오! 그때 먼지를 저희가 살짝 제거하긴 했는데 아마 숨은 먼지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도 많을 거예요.
우와! 자, 여러분 안에는 이렇게 파츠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 장난 아니야 이거.
확실히 고급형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마 고급형 일반형 차이가 요거의 차이일 거예요. 요거.
이거 크기 차이?
아, 이거. 이게 있고 없고랑 아마 다른 게 있었나?
아, 그건 제가 사진으로 첨부해드리고요.
뭐 하여튼 뭐 네, 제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뭐.
그러면 조립 바로 해보죠.
네.
어디가?
여기 바닥에 놓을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발판부터 꺼내볼게요.
네, 발판부터 꺼낸다고 합니다.
아, 이거 스티로폼, 어우, 우리 집에 스티로폼까지 장난 아니겠다.
많다, 많다.
<laughs> 자, 이렇게 일단 발판 등장했고요.
발판 파츠입니다. 생각보다 이게 파츠가 많진 않아요. 다행히.
그게 좋아.
저는 좋습니다. 그게. 이건 뭐야?
오, 꾸미는 파츠인가?
응? 이건 뭐지? <laughs>
이게 그 사람 사진을 한번 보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조립을.
아니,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이렇게다. 이렇게.
맞네, 맞네.
얘 쿠마가 여기 이렇게 하고 있는 걸 거야. 자성은 괜찮은 것 같아요. 상당히 단단한 것 같습니다.
아닌데, 뭐.
아니. 엄청 단단한데.
아, 그래, 그래.
이렇게 꺼냈다가 딱 힘들었던 느낌이. 그러면 가장 큰
요! 파츠?
곰탱이.
와, 무게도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요?
잘 꺼내야 돼. 우짜.
우와. 와, 이 파츠가 거의 딱 고니 여기 상체만 해요, 지금.
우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이거 모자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모자 뭔가 될 것 같다, 여기.
이거 될 것 같지, 여기?
고니 얼굴 합성.
<laughs> 그렇지.
<laughs>
자, 한번 이거 꺼내보겠습니다. 조심조심.
네.
예.
오.
요거는 아마 이쪽 부분 발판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있죠?
어디요?
여기를 여기 이렇게
아, 요거.
여기 튀어나온 부분과 여기를 아마 연결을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
조립이 생각보다 간단하고, 네, 안전합니다.
오, 멋있는데요?
이 정도면. 그쵸?
한번 이거 만져볼래. 와, 다 굴곡이 있네.
굴곡이 있어.
와우, 멋있다.
자, 다음은 여기 있는 우리 곰발바닥. <laughs> 곰발바닥 파츠인데,
귀엽게 생겼어, 뭔가.
<laughs>
<laughs> 날 날린다, 날린다.
자, 요거는 여기 T자 모양으로 되어 있죠?
네.
바로 그냥 꽂아주면 됩니다.
바로 꽂아줍니다. 오, 자성 좋아. 오.
아, 좋습니다. 품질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근데 확실히 고급형.
마음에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잔 파츠, 이런 구름 모양, 또 연기 모양이죠. 연기 파츠. 요거는 요쪽에 꽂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방향은
그냥 한 번에 오늘도 찾지 못하네요.
마음대로 그냥 꽂다 보면 들어가요.
<laughs> 맞아.
<laughs> 자, 요런 식으로 이제 꽂는 거고요. 이제 두 가지밖에 안 남았어요.
저 쿠마랑 오, 쿠마 파마 잘했네.
보시면 이제 쿠마랑 쿠마 파마 제대로 했죠. 지금 동네 미용실에서 지금 지대로 받고 왔습니다.
<laughs>
쿠마 먼저 조립할게요.
네, 좋아요.
쿠마, 자, 쿠마는 저 여기에 이렇게 발판 딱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맞네요. 고니 말대로 손이 이렇게 밀어내는 모양인지 모르겠죠.
그쵸?
공격하는 모양?
공격하는 모양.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하여튼 그 다음에 요 남은 파츠들은 요거 쪼롱 쪼롱 요렇게 귀엽죠?
이렇게 두 개. 귀여운데?
여기는 구멍이 딱 두 군데가 있거든요. 지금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가 있어요.
어느 게 여기일까? <laughs> 잠깐만요.
<laughs> 어떤 것이
어떤 걸까? 어떤 게 맞을까요? 아마 이게 여기지 않을까?
알아맞혀.
조그만 거? 이렇게? 큰 거. 이렇게.
오, 어?
아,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저희가 확인한 결과 큰 게 바닥에 있고요. 바닥. 그 다음에 조그만 게 위쪽에 있네요.
조그만 게 위에 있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봐요. 여기 파츠가 조금 헐겁긴 하네요. 이렇게 약간 헐겁네.
아이고.
그치?
그렇네.
어이구, 뭐 이러노? 어이, 뭐야 이거? 오케이. 됐어.
이 정도는 용서해줄 수 있습니다.
됐어, 됐어. 딱 됐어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 조립을 다 완성한 것 같아요.
딱 됐어요.
남은 파츠 없이.
네, 상당히 간단하죠? 그 대신 스케일은 아주 간단한 거에 비해서 이 정도 퀄리티면 엄청 잘 나온 레진인 것 같아요.
오. 네, 그래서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이번 레진을 보면요. 요 쿠마가 미니 사이즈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나름 머리랑 뭐 얼굴 요런 데 보면 이제 다 표현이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네.
옷 질감 같은 경우도 네, 자세히 이게 표현되어 있는 것 같고요.
손가락도.
손에 들어있는 물론 바이블 잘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뭐 이쪽 뒤쪽이 뭐라 해야 되나, 곰 파츠인가? 뭐 하여튼 요걸 보면 이것도 그림자 표현이라던가 뭐 이런 디테일한 질감 같은 느낌, 요런 느낌까지 바닥이랑 합쳐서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자세하게 말이죠.
네, 그리고 조립할 파트도 많이 없이 이 정도 퀄리티를 낼 수 있다는 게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가격 대비 퀄리티, 그리고 뭐 조립 파츠 얼마 없는 거, 장점이 상당히 많죠. 단점은 요런 이제 미니 사이즈라 해야 되나요? 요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있거든요.
맞아, 맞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네, 요런 분들은 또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다는 점, 네, 참고하시고요.
그럼 다른 일반 버전은 커?
아니, 일반 버전도 이만하지.
아, 똑같지? 아.
아니, 큰 쿠마 피규어 있잖아. 옛날에 뭐 라스트 슬립 쿠마 같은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뭐 그런 스케일이랑 또 비교할 수가 없죠.
아.
가격대랑 뭐 그거는 조립하다가 죽거든요, 잘못하면.
그치, 그치. 맞아. 그거는 파손도 그래서 엄청 많잖아요.
어우, 힘들죠, 힘들죠. 오늘의 레진 바솔로뮤 쿠마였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LBS 쿠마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엄청 멋있지 않았나요?
네. 자, 최근에 이제 뽑은 레진 중에는 제가 봤을 때 가장 퀄리티가 좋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 좀 비싸기도 했고요.
그렇습니다. 9만원에 크크크.
<laughs>
<laughs> 자, 그럼 다음에도 저희가 레진 피규어나 뭐 다른 특별한 상품들이 있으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꿀잼 리뷰로 찾아올게요.
네, 조심해주세요. <laughs> 자,
자, 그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조심해주세요.
안녕. <laughs> 갑자기 돌돌이? <laughs>
아, 스티로폼 너무 많아. 눈에 거슬리.
네.